이번 시즌 뭔가 빨리 끝나는 느낌이라고? 인정. 그냥 뭐 하고 방송 키고 뭐 몇 파 하다 보니까 시즌 끝나있네. 육육오. 아, 육육육이나 나오지. 씨. 코그모 월 아칼리? 야, 뭐야? 야, 왜 이래? 야, 왜 이렇게 끊겨? 아, 씨발, 디도스야? 아, 이러지마. 하지마. 육육사랑 육육오는 유물일걸요? 제가 알기로. 아, 하지마. 미안해. 나 빌드업도 안 붙었어. 하지마. 내가 잘못했어. 빌드업도 안 붙었단 말이야. 페어가 몇 개예요, 저. 한번 봐주세요. 페어 너무 많아요. 야, 근데 세심은 뭐가 제일 어울려요, 여러분들? 코그모, 아칼리 말자. 이렇게 세 개? 아칼리 아니면 코그모 해야겠네. 워모그 만들었으니까. 잔나라고? 잔나는 뭐 통계 있지도 않은데? 예박이 좋긴 해. 살짝 육육육 기대하긴 했는데 또 호들갑 떨기 싫어가지고. 세심은 또 요정꼬리 코그모가 지리긴 하지. 아, 그럼 코그모는 세심 줄 때 뭐 주냐? 아, 구인수 그거? 쇼진? 아, 근데 예약 먹고 사 연승? 기분 좋은데? 그 프리즘 전주곡일 때 예박이랑 그리고 모식이야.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알아들으세요. 어, 이거 전주방. 전주방이 십사. 마나잔에 세심이 개사기긴 한데, 마나잔에 세심 준 다음에 요술사 카르마 하면 진짜 말도 안 되겠어요. 야, 전주방 오 연승 도라이네. 진 이상 붙였네. 육, 삼, 이? 음, 꼬구마 하라네. 쇼진 말고 대천사로 갑시다. 템이 이렇게밖에 안 떨어지니까 대천사 구인수로 가야지. 대천사도 후반에 세심으로 마나통 십오 만들면 되게 좋아. 잔템 박자. 아, 제조학기를 돌려야겠는데? 대천사는 왜 요정거리 안 주냐고요? 대천사라서요. 대천사는 이중타격이 더 좋아요. 쌍천사가 십 초부터 일을 하네?
이제 결투를 시작하지.
대천사 스웨인 줘도 되긴 하거든? 스웨인도 일을 해가지고 어, 스웨인 주면 되겠다. 아, 딜은 세! 쌍천사라서 사 초마다 주문력 삼십오 퍼센트 증가. 아, 솔직히 쌍천사는 효율이 구지고.
오직 한 가지 목적뿐.
뭐가 일이 안 나와?
내가 택한 싸움.
왜 이래? 리롤이? 아, 오늘 reroll deck 하면 안 되나? 네, 템포가 좀 느려서 애들이 이번만 좀 많이 느리네? 풀풀인데? 돈 증강이 없어서 그렇네. 다 전투네. 좀 느려. 나는 그냥 reroll이 안 풀렸고 자연빵이랑 연승했는데.
솔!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씨발 잘못 찍었다.
망설임은 금물.
같이 싸우는 거야.
찬 대천사라거든. 방마저 올려도 이기거든요. 씨발 대천사 스웨인이거든. 개잘 쳤네? 미친거 아니냐? 아 그래도 밥값 하네. 아 존나 세네. 어머 이게 앞라인만 딱 버티면 스웨인 삼성만 찍으면 금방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코그모 말이 안 되겠는데? 찬 대천사에다가 회심 주니까?
승리를 위해!
스웨인이 좀 나와줘야 될 텐데요. 그쵸? 게다가 이거 그거라서 배부른 주문술사라서 코그모 잘리지도 않을 거야. 이거 뭐 아칼리한테 잘려도 삼성 찍으면 안 죽을걸요? 차는 워모그 이런 거 알바 니은이고 그냥 세심 찬 대천사면 그냥 스플 데미지로 잡아버리고. 야 근데 디피에스가 그냥 말이 안 된다. 그치? reroll이 잘 안 붙는다고? 아니다 근데 나 그냥 매판 그랬어. reroll이 그냥 안 붙어.
승리가 이제 결투를 시작하지.
맞서.
이게 저 진짜 예박이라서 돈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잘 안 되네. 어? 그냥 템으로 밀고 있는데 이거 템빨로 미는 건데. 야, 야, 뭐, 씨발, 뭐, 야, 말, 말, 나, 내, 내. 와, 와. 오늘 텐션이 너무 낮다고요? 안 좋은 일이 있어요. 저 억까를 오늘 굉장히 심하게 받아가지고 점수는 안 떨궜는데 설계를 오지게 잘한 판도 계속 순방 못하고 그래가지고.
장에서 쓸어버리자고.
솔!
함께 이겨낼 수 있어.
후끈 달아오르는다.
같이 싸우는 거야. 건드리지 말랬지.
아, 다행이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진짜 씨발. 존나 무서웠잖아 이 개새끼야. 아, 다행이다. 아, 기분 좋아졌어. 아씨. 아, 이 판도 이거 원래 이렇게 다 찍었어야 됐어. 돈 많은 판이라서. 연승했다가 연승했고 예박에다가 돈 진짜 많은 판이었는데 돈도 계속 쟀는데, 아, 전판 크루랑 전전판 크루 해서 나 멘탈 진짜 개 나갔었는데 이제 탱탱만 먹으면 되냐고요? 정손이나 스테락 하나만 먹고 버결이나. 야, 안 죽을걸? 흡혈 증강 있어서. 야, 코그모 개세다. 아, 그니까 이거 대천사가 확실히 그냥 디피에스가 높다니까? 요정꼬리 못 줬을 때? 참 대천사 주니까 주문력 막 플러스 삼백 퍼센트 막 이러잖아. 세 배 쓰시는 거야, 세 배. 그냥 포텐이 또라이야. 그냥 한 십오 초 뒤에 말이 안 돼, 데미지가. 저 마스터 사백 점에서 이백 점까지 떨어졌는데 어떻게 하면 태호님처럼 잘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재능이야, 재능. 솔직히 말하면. 롤체가 지식 기반인 맞긴 한데 내가 여태까지 해봤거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랑 대화도 많이 했잖아요. 지식 기반은 맞는데 재능이에요. 근데 마스터는 그냥 환수 박으면 가는 거고, 아이큐 구십 이하 아니면 마스터는 그냥 가는데 금화첼은 진짜 재능인 것 같은데? 뭐라 말해줄 게 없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태에서 버결이랑 수훈이랑 했을 때 수훈이 더 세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메인 딜러가 아니니까. 얘가 얘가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씨씨기 조금이라도 덜 받아가지고 바로 못 받아가지고 막 한 명이라도 디피에스 조금이라도 더 넣어가지고 코그모가 충분히 다릴 수 있게끔 시간을 벌어줘야 돼. 근데 얘가 코부코 이런 애들 이렇게 정찰해서 코부코 이런 애들은 좀 빡세잖아. 근데 막 프로레슬러도 있고 이래버리니까 수훈이 더 낫다는 걸 생각을 해야 돼. 애초에 에이피 덱이 좀 많고 지금.
코그모 지린다. 요약하면 판수 박았는데 마스터가 아니야. 아이큐 구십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첫 시즌에는 그럴 수 있어요. 첫 시즌에는 딱 얘기해주면 첫 시즌에는 좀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두 번째 시즌이고 막 첫 번째 시즌 두 번째 시즌 합해가지고 막 사백 판 오백 판 박았는데 마스터 못 가면 좀 그렇지. 좀 그냥 누가 좋다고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좀 생각이란 걸 하는 게 좀 실력 많이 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정꼬리 왜 안 주나요? 라고 했을 때 찬 대천사니까. 쇼진이었으면 요정꼬리 줬지. 근데 이중 타격이 훨씬 세거든 지금은. 근데 이런 거 일일이 다 못 알려주잖아 사람들이. 열매가 몇 개고 템이 몇 갠데. 그러니까 살짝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내가 뭐 했을 때 어떤 아이템을 줬을 때 어떤 열매를 주고 어떤 기문한테 컨셉을 맞출 줄 알아야 돼. 거기서 이제 템포 증강 뭐 이런 거 좀 많이 봐야지. 템포 증강 빌드업 뭐 이런 부분에서 돈 관리 딱 그것만 하면, 그거 하면 그만은 갈걸요? 십수정이 오코 삼성 이기는 거 맞냐고? 어 이겨야지. 십수정이 오코 삼성 이겨야지. 상징이 네 개가 필요한데. 그 오코 삼성이랑 상징 세 개 들어가는 거랑 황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원래 이겨야지 맞아. 님 어차피 우리 할 거 없는데 여기서 진 사람 아니네요. 저 할 거 있네요. 죄송. 나 오십 원이네. 쟤 구레 가고. 나 불암 넣어야 되지. 야, 점사 배치. 와, 점사 배치. 야, 지리는데? 어, 좀 치는데? 탱커에서 안 나오게. 코그모가 다리 일 대일 이긴다고요? 아니 근데 이거 배치만 안 따였으면 내가 점사 배치 줬는데 야수 잘리고 시작하는 거 좆도 상관없어 이거. 탱커 개수가 터졌잖아. 이러면 씨발 질 수가 없지. 내가 이거 먹어둔 이유가 있다니까. 배부른 주문술사? 코그모 디피에스가 몇인데. 근데 세심이냐 요정꼬리가 더 좋지 않냐고요? 아니 찬란 대천사라니까. 아니 내가 방금 말 얘기했잖아. 아, 재호야 너 계속 내 방송 봤으면서 너 그런 질문 하는 게 맞냐? 이거 설명 세 번째야 세 번째. 너한테 지금 해주면. 아 그렇네 미안이라고? 알았어.
와, 야, 이거는 두 개의 문제인데? 스웨인이 맞냐 안 맞냐인데? 점사를? 레오나가 먼저 맞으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아 씨바 까였네? 배치 잘하는데? 탱게를 뺄까요 그냥? 탱게 빼고 신체 바꾸기로 하자. 대천사도 뺄 거야 이거. 야, 아예 안 못 버티네 십오 초를. 야 그때 덤쪼인데 이거 덤쪼에다가 육요새인데 이게 이렇게 돼?
붙어보시겠다.
이렇게 하면 이길 듯요?
그렇게는 안 되지.
그치 안 뚫리지 이러면.
무엇을
어, 보점해도 되겠다 배치. 상대 반각도 없는데 왜 뚫리냐고? 이거 대천사 때문에 그래. 놀아가지고 그래. 이게 원래 탱게가 터지면 대천사가 이득인데 대천사가 좀 그거여서 그래요. 이겼네요 이거. 질 수가 없어 이거. 브라움 넣으니까 달라졌다고? 아니 브라움은 문제가 없죠. 야, 브라움은 템을 안 쓰는데. 천오 점.